광야의 소리. 광야의 소리 오늘 이 시간에는 회복감리교회 이종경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실로암만 바라보는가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많은 대구 경북의 교회들은 그리고 전국에 있는 교회들은 이월 사 주 주일부터 공적 모임인 예배나 속회, 그 외의 소모임들을 갖지 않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벌써 사순절 네 번째 주간입니다. 오는 주일이면 다섯 번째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많이 그립습니다. 그리운 마음이 있기에 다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그 날이 기대가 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모두 없어지는 그날까지 긴장을 풀지 않고 끝까지 개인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기를 바랍니다. 세계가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있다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 생각됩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은 각 나라들에게 모범이다 칭함을 받고 있고 해외 정부들도 대한민국 정부의 조언을 구하고 각 나라의 아픔도 속히 해결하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넓고 진중한 시야를 갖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정복해가는 대한민국과 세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문제 그 이상을 바라보고 근본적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픈 것은 하나님의 징벌, 저주라고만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렸다면 저주라 여겼고 부정하다 하여서 상종을 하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 배경은 이러한 시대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만난 맹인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메시아이심과 죄인된 인간의 한계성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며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태어난 것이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장애와 병에 걸린 것을 결론으로 보고 이 결론이 된 문제를 역추적하여 결국 문제의 원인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불순종, 죄로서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죄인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답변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라고 이 절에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 문제를 결론으로 삼지 않으시고 과정으로 말씀하시며 미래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말씀으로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기 위한 쓰임받는 존재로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모두는 쓰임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녀의 모습은 결론이 아닙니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모두의 삶은 누군가에게 본보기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는 결과적 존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병고침의 기적은 맹인이었던 자와 그 주변에 이 구걸하던 맹인을 알고 있던 자, 그리고 이 맹인을 낳았던 부모, 바리새인들이 등장하면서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는 바리새인들은 결국 이러한 일을 한 말씀을 본 적이 없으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다만 안식일에 이 일을 이루었으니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소리칠 뿐이었습니다. 맹인을 낳았던 부모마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시인하면 출교가 되기 때문에 두려워하여서 말을 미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자 본인은 삼십팔 절에 주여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아픔과 고통, 그 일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아픔은 결과가 아닌 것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과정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는 데에 끝까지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광야의 소리 지금까지 대구시 북구 팔거천 서로에 위치한 회복감리교회 이종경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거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은 대구전화 이육팔 일육구이, 이백육십팔 국에 천육백구십이 번 회복감리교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